나 돌아갈 수 없게 됐는데?
제가 가면 올라오지 않을까요?
어머.
엿됐다. 잠깐. 아!
급발진해버려.
찹튜브.
근데 그거 들고 가면 다 적대시 되는 거 아니야?
안 부서지는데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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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얘한테 부셔줘. 얘한테 부셔줘. 뭐야? 적대시 됐는데 얘네들?
아, 가까이 가면 그냥 적대시인가봐요.
아니 가까이 갔는데 저 모닥불이 갑자기 일어나서 날 덮쳤어.
그 자폭병.
자폭 자폭.
오, 도망가!
좀 아이템 있네.
냠. 오, 뭐야?
오, 이게 아무것도 없다고?
오, 잠깐만. 진남색 후드 겁나 멋있는데?
기억났어. 이거 법사 이템임 이거.
오.
아 근데 옷을 바꿔볼래요?
요거 할까요?
이거랑 같이 나온 세트 없었음? 아까 흰 옷 같이 나오지 않았음?
귀족의 여행복?
오, 야.
오, 괜찮은데? 오, 나 이거 시리즈 다 입히면 되겠다.
내가 알기로는 여기 근처에 법사가 있는데.
그니까, 아니, 원래 저기 도로에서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? 왔다 갔다 하다가.
어, 야, 저기다. 오, 깜짝이야. 귀신인 줄 알았어.
저기 있다?
나 힘들어 와봐. 봤어? 봤어? 어?
아니, 쟤 뭐야?
배 선배님한테 한번 도전?
후, 내려와, 이씨.
보여주나? 의외로 별거 아닐지도?
오, 별건데, 별건데, 별건데.
오, 아니.
응, 너도 나무에 막히지?
와, 해리포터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지?
응, 꼬우면 너도 유저하든가.
이야!
우와!
오, 이야!
바로 바꿔 껴, 바로 바꿔 껴.
오늘
하이마의 휘성머리.
아님 룩 보셈. 지금 룩 봐봐. 아무것도 바꾸지 말고.
왜요? <laughs> 아, 나 이대로 가야지.
약간 그 나이트 언론인가? 그 게임 생각나는데 꽃가리들?
그 리틀 나이트메어.
뭐였지? 아 리틀 나이 리나메. 아 뒤에서 보니까 님은 동그라미고 전 세모라서. <laughs> 아 근데 뒤통수가 진짜 딱밥 마렵네.
<laughs> 엄청 큰 성당처럼 생겼는데요?
가보자고.
이거 한 번 내려가면 못 나오게 생겼는데?
왜 나 여기 이렇게 안 좋은 기억이 있지?
100%의 확률로 뭔가 구데기 같은 게 있기 때문입니다.
기억 속에 뭔가 덮어놓긴 했거든?
<laughs>
근데 야 꿈틀꿈틀거리면서 나올라 그래.
이런데 좀, 아, 잠깐만.
야 여기 으스스한데?
잠깐만. 아! 나 기억났어.
아, 나도 났다.
나 기억났어. 그거잖아요, 이거.
하...
나 여기서 한 50번 죽은 것 같은데? 그래도 가긴 가야겠죠?
박아야지 뭐.
아우, 씨. 잠깐만.
전방에 쓰레기!
잠시만요, 여기! 공!
해골 컷?
오케이, 나도 컷. 와, 간다, 씨!
더 달려!
빨리 가, 달려!
무시해 무시해 무시해.
제발, 제발, 제발.
어떡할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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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할까.
제발, 제발, 제발.
으아!
아, 난 죽었어!
<laughs> 나 살았다!
오케이, 살았어, 오케이, 살았어!
<laughs> 기다리고 있을게.
아니, 금방 갈게요.
아, 늦었. 아!
안 돼!
<laughs> 이거 잠깐만 참님, 나 이거 방법을 생각해봤는데 나 있는데 오기 전에 한번 꺾어서 그 들어가는 곳이 있어.
난 굴하지 않는다. 네. 아, 중간에요?
거기 살짝 들렸다 오는 건 어때?
아, 저 해골이 있는 곳?
어. 앗! 앗! 아, 참님 됐어.
그래야겠다. 예.
<laughs> 혹시 내 방송하면 잠깐 볼 수 있니?
아니요, 제 방송화면도 <laughs> 같은 그림인 것 같아서요. <laughs>
<laughs> 나 돌아갈 수 없게 됐는데?
제가 가면 올라오지 않을까요?
아, 그럴라나? 어머.
엿됐다. 잠깐. 아!
급발진해버려. 봤어. 보고 말았어.
아, 쟤 또 왜 저기 있어?
저 어떡하지?
아. 살짝 갔다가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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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네, 저,
내려간다. 오, 지금 아니, 응? <laughs> 아니, 저 새끼 왜 저래? 다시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저도 갑니다. 저도 갑니다. 저도 갑니다.
이 새끼 근데 좀 이상한데 패턴이? <laughs> 패턴이 이상해. 저 새끼 끝까지 안 내려와요. 같이 내려가자. 다시 같이 내려가자.
괜찮아. 난 데카이.
아니, 테카인 쟤야. 어디로 먼저 갈 거야?
하!
이러면 잡고
오른쪽! 언니 오셨어요?
저 반대편에 있어.
아, 오케이. 제발, 제발!
아차!
으아차!
나이스!
가시오. 저 오른쪽, 오른쪽!
너 어디 갔냐?
여기요, 여기요!
여기가 어디야? 너 혼자 갔어?
네, 다음 주 오른쪽이에요.
저 내려가기 전에 여기 아래쪽에도 길이 있긴 하거든요?
없을걸요?
여긴 없네요. 금방 가.
어구, 다른 데로 가시는데? 오, 어떻게 살았냐? 야, 방금은 인정입니다.
<laughs> 어차!
와,
묘수?
야.
아, 묘기? 자, 가는 거야 바로.
네.
출발!
<laughs> 언니!
<laughs> 너무 빨랐다. 거기 있어! 금방 갈게! 마음이 급했다.
나는 살았어요.
금방 갈게, 금방 갈게.
와, 여기도 어지간히 못 같은데, 여기?
아니, 안 닿지 않았나?
괜찮아요. 금방 갈게요.
너 왜 죽었어?
이거 암살자가 여기. 아니, 어쌔신 크리드가 있어.
고.
고, 오른쪽? 거기 왼쪽인데.
약간 전력 분배?
오케이.
자, 왔다.
온다, 온다잉.
얘 왜 이렇게 느릿느릿하냐 뭔가.
가시오.
오케이, 거기 있어봐. 금방 쫓아감.
네.
어?
오.
너 대체 왜?
아니, 마법을 못 쓰겠어. 어라? 뭐야, 나 왜 검이 아니야? 옴님!
차비님 제발.
아, 이젠 근데 진짜 할 수 있음.
나왔다.
검 확인했고, Let's go! 무시하고 들어간 다음에 보고.
여기 안에 해골은 잡아놨어. 오기만 해.
오케이.
제발 몸만 와. 너만 오면 바로 출발이야.
반가워! 나왔어요! 어자!
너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.
후, 풀피 채워, 풀피 채워.
잠깐만. 저 오거든?
오씨, 개무서워.
오, 니 왜 그래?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달려요! 언니 빨리 와!
넘어가면 가는 거다잉.
네!
고!
갑시다! 제발! 으짜!
점프!
나이스! 언니 이거 왼쪽, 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잠 나한테 맡겨.
진짜 딱 붙어있어요, 걔.
이런 싸가지
아니, 숨어있는 거 봐! 어씨, 음흉해, 이 자식!
어딜.
그냥 나 이제 뭐 형이랑 왔다.
근데 우리 저거 아래는 안 내려가도 돼?
있긴 했었던 것 같은데?
있기는 해. 일단 그럼 여기 먼저 뚫고 가보자.
좋아요.
어우.
저 친구 하나 있어 보이는데요.
잠깐만. 우리 친구 항아리맨이 가고 있다. 잘한다, 항아리맨.
와. 아, 이거 어디지?
저 내가 꺼줄게. 나 저 끌 수 있어. 끌 줄 알아.
언니 죽으면 안 돼요.
이야. 됐어. Come on.
오, 나이스!
자, 이거 다시 건들면 안 돼.
오!
이거 건들면 다시 올라간다. 이 게임을 하면 사람이 의심 암기가 될 수밖에 없어.
아, 근데 심지어 끝에 템이 있다? 아, 이럴 줄 알았지, 내가.
와, 그냥 싸가 싸가 싸가.
어, 이쪽도 있다!
탱탱탱탱탱탱탱탱.
어, 제가 아닌데요, 여러분.
어디 어디 탱탱탱 뜬.
1. 안 돼!
안돼, 그거 건들지 말랬잖아.
아니, 내가 건드렸어?
너가 힐로 건든 거 같은데?
힐도 건드려져요?
방금 힐하니까 올라간 거 같은데?
왜? 아니, 힐이 건드려지는 게 어딨어?
힐로 건드려진대. 자, 내가 해결하고 옴. 이야. 됐다. 자,
고차비 힐하지 마, 고차비 힐하지 마, 고차비 힐하지 마.
우리 아까 오른쪽으로 갔다 털렸지 거기.
예.
여기 먼저 가볼까? 가만있어, 오지마. 내 뒤에 있어. 자, 잠깐 있어봐. 잠깐 있어봐. 여기 너무 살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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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너.
오.
어?
가시죠!
내려가네? 그럼 어디로 갈 건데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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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위에는. 아니, 위에도 길이 있는.
위에도 길이 있어요?
내려갈까 그러면?
올라가 볼까요?
내려가자.
땡기는 길이 어디예요?
위에 뭔가 길이 뚫려 있기는 해.
지금이다.
여기 뭐 없으면 어떡해 우리? 오, 있다.
있어, 있어, 있어. 소금 열쇠.
그리고
언니!
우악!
나 살았다! 어머나, 어떻게 살았어?
어디까지 하는구나.
<laughs> 아니,
아니, 이 새끼 뭐지?
언니, 저 방법 있어요.
방법 뭔데?
나 영약 있는데 이거 보호막 한 번 있거든요?
아, 그래?
나 갈 테니까 안 돼요, 언니 가요? 나 갔다 올게.
같이 가!
가자!
한 번 버텨!
점프!
아! <laughs>
<laughs> 가자.
지금 따라가면 되나? 가자.
어차피 해골은 없어. 해골은 없어.
지금이야!
지금이야! 달려!
왼쪽이다!
안 돼!
아니 개!
다시, 다시, 다시.
저 새끼 뭐야?
왜 안 된 거지? 방금 맞지 않아요? 마지막에
아, 참님 나 이거 길 알았어. 떨어지는 쪽에 길이 있네. 아우. 고다 고.
야야야야!
<laughs>
어, 나 살았어!
어? 어?
나 살았어!
야, 어떻게 거길 갔냐, 진짜.
오! 언니!
잠깐만.
여기 살았어요! 언니, 여기 올 수 있어요, 이거?
해볼게. 어떻게 갔냐?
잘못 떨어지면 근데 죽어요, 언니? 제발 안 돼!
다시 가볼게. 거기서 테카이 하고 있어.
저 그저 기다릴게요.
이쯤? 제발, 제발. 나이스.
언니!
100.
보세요. 여기 창문 있고요. 저기 내려서 우리 아까 떨어지려 했던 저쪽 사다리 보이세요?
당연히 창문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? 여기까지 왔는데?
여기서 저쪽 맞는 것 같죠?
근데 구르지 마.
점프로.
점프로 가야 될 것 같아. 근데 잠깐만, 저 마차 위에 탈 수 있나? 잠깐만, 참님 우리 탈래요?
<laughs> 아, 낭만 못 참긴 해.
<laughs> 잘 봐.
돌고 내려가요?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
어? 언니 이따 봐요.
자, 당신한테 남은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어. 아씨, 안 되겠다. 도와주러 가.
여기 이상한 애 있어.
안 돼!
안 돼, 언니 여기 오면 안 돼! 여기 오면 안 돼! 여기 오면 안 돼!
가오나시 뭐야 이 새끼!
제가 안 잡고 가볼게요.
방랑도
난 할 수 있어.
좀 갖고 올게요.
여기까지 오네.
차비님은 그렇게 웅님이 물을 마시러 가신 동안 세 번을 더 죽고 다시 돌아왔다.
여기가 아니었나? 이게 맞냐? 하!
아니, 저 마실 거 가지러 간 사이에 3번 죽었다는데요? 두세 번?
맞습니다. 미친 게임. 얘 어딨어요, 근데? 소리 안 나요?
아까 밑에 멈춰있긴 했음. 어? 저 새끼 봐! 저 새끼 봐! 낑겼다 낑겼다!
아, 쟤 꼈네!
주차 잘못했다. 잠깐만, 내려가도 되는 거야 그럼?
낚임용인 것 같아요.
근데 뭐 있는 게 확실한 게 왜냐면 저 위에 탈 수 있었거든.
아, 근데 제가 끼면 못 간대요.
멍청한 새끼.
아, 타고 내려가면 보스라는데?
사고가 났는데?
저 밑에 여기로 내려간 다음에 화토풀 찍고 다시 오죠?
근데 보통 어, 쉣.
저 개쎄 보이죠? 걸린 것 같아.
아, 뭐야 너.
걸린 것 같아.
아, 뭐야, 별거 아니네.
어디?
좋아.
갑시다.
당신은 오!
사다리, 사다리, 사다리.
못 볼 줄 알고 솔직히 기대 1도 안 했는데.
야하하하하.
아, 여기가 거기네.
아, 여기가 거기네.
근데 저 새끼 사고 났는데 어떻게 해요?
저거 어떡해요?
아니 근데 걸어갈 수는 있대. 우리 그거 쓰자. 결정 나이프 하나 껴봐. 매니의 파란 색깔 금검 쪽 그거 바꾼 상태에서 컨트롤 눌러봐.
있다. 컨트롤.
그거. 엄마랄?
뭔 말해? 가서 봅시다.
살아서. 저 새끼 움찔움찔해 무섭게.
언니 아파요, 언니 아파요, 언니 아파요.
아, 봐봐봐. 아이고, 나이스.
저희 이제 보스래요.
보통 이 던전이 말이죠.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겉멋 잔뜩 든 던전 특 보스 약함.
인정. 갑니다.
가보자. <laughs> 칼 죽이는 솜씨가 훌륭한데?
<laughs> 잠깐만.
아, 뭐야 얘 걔네.
아, 얘구나.
요 정도야 뭐. 얼마든지 탱 서주면서.
준비하시고 쏘세요.
Nice! Wow!
응, 안 맞아.
응, 방패야. 깔짝 컷.
안 돼! 너무 멋없이 죽었어.
<laughs>
겁나 죽었는데 벌써 1분 만에 잡았어.
아, 오늘 그때 어우 너무 좋은데?
오늘 근데 진짜 템 많이 먹었음.
야, 오늘 여기까지 할까?
좋습니다.